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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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악어 좋아서?
노란 악어네, 초이 악어는.
뭐야?
악어야.
아까야.
엄마 이빨 닦고 올게.
응?
앞구르기 해봐.
아구, 아빠, 아빠까지 아빠도.
아빠가 초이 좀 도와줘야 돼?
도와줄게.
알겠어. 해봐. 도전! 그건 뒷구르기고.
어?
앞구르기.
아버지?
도전! 우와! 우와!
아까 가고, 아구 그랬어. 아빠, 아까 좀 가고 그랬어.
악어 타고.
아까 그, 가꾸지.
어. 꼬기?
응.
악어.
아까 떼줘.
악어 태워줘?
응.
알겠어.
아까.
출발합니다. 오! 점프! 점프!
<laughs> 아우, 아구, 아구. <laughs> 아이고, 어, 어. <laughs> 초이 학원하러 가는데 유주도 세상 보라고 덮어놓은 거 좀 벗겨주니까 눈을 끔뻑끔뻑. <laughs>
찍으면 안 돼? 왜? 지금 얼굴 안 예뻐서? 부끄러워? 어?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어, 눈 감고 있네? 눈 감으면 안 찍힐 것 같아서?
응.
눈 감아도 찍혀.
응?
눈 감아. 여기 봐봐, 아빠.
응?
초이 아빠 좋아해?
아, 좋아해.
아빠 안 좋아해?
응.
엄마는?
엄마 좋아해.
엄마도 안 좋아해?
좋아해.
엄마 좋아해? 응, 별이는?
빨리 좋아해.
별이 좋아해?
응.
할머니는?
아빠 좋아해.
할머니 좋아해?
응.
할아버지는?
아빠도 좋아해.
어?
아빠도 좋아해.
할아버지 좋아해?
응.
그럼 아빠는?
아빠 좋아해.
아빠 안 좋아해?
응.
왜 그렇게 됐어?
응.
아빠 왜 안 좋아해?
응.
아빠가 이거 해줄게. 샥샥샥. 이거 해줬는데도? 이거 해주니까 좋지? 아빠 좋아해?
아, 좋아해.
안 좋아해? 어, 해봐. 우와, 됐다.
제자.
제대로 보고 신어야 돼, 추위는. 발 보고. 응.
우와! 집중하니까 성공했다.
이에야. 잘했다.
우와. 안녕해줘. 안녕해줘. 했어? 아, 예뻐.
왜?
노래 좋아?
귀여워.
슈 노래 좋아? 음, 신났어. 일단 양송이 버섯. 양송이 버섯. 양송이 버섯.
아기 빠따.
양송이 버섯.
아기가 둘.
어?
둘 아기가.
쟤 어디가? 어, 쟤 어디가? 쟤 어디가? 쟤 어디가? 어, 이거 덜 익었어요. 좀 요리 더 해주세요. 덜 익었어요. 요리 더 해주세요. 양념 많이 뿌려주세요. 더 뿌려주세요. 아, 언니 보고 웃었어? 초이도 봤지? 유주 웃는 거 봤지? <laughs> 어?
뚜뚜
초이도 웃었어? 음. 랄랄랄랄 망? 랄랄랄랄 코? 랄랄랄 턱? 턱 턱 턱 턱 턱. <laughs> 아, 아, 반쪽, 본쪽, 조표.
다 먹었네.
그, 빠, 그, 지, 예,
이, 지, 예. 어, 별 어디 있어?
빠, 무배가자, 빠, 무배가자.
어? 별 집에 갔어?
어.
우와, 어디 갔대? 아까 있었는데?
아까 이제지, 무배,
아까 별이 어떻게 했어?
빠져, 빠져져.
반짝반짝했어?
어,
어, 저 크리스마스에 꾸며놓은 거 예쁘다, 그지?
음, 아프다.
예쁘다.
우와, 아프다.
우와, 예쁘다.
어,
반짝, 반짝.
그, 그, 빠,
낑낑 앓네. 졸려서 낑낑 앓어.
끼끼, 끼끼,
졸려서 낑낑 앓고 있어.
끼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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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끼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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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끼.
낑낑하네 우리 초이가.
초이 잘 거야?
응.
엄마 마사지 해줄게.
엄마, 아빠 보지 마.
아빠 보지마, 초이 잠드는 거?
응.
봐야지.
보지 마. 어, 보지 마.
아이, 볼래.
엄마,
엄마, 엄마 볼게, 엄마.
엄마 볼 거야?
응.
응, 괜찮아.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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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아빠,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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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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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아, 아. 아버지, 아버지. 어디, 뚜뚜기 받아줘?
응.
쪽쪽이 빠졌어?
응.
나 끄세줘요.
엄마 해줬어. 엉덩이 딱 옳지.
딱 잡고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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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초이 잘 웃네? 초이 한 일 년 뒤면 업을 수 있겠다. 근데 그 일 년 뒤면 유주도 크잖아.
엄마, 엄마, 이거 보여줄까?
그거 밀어줄까?
마스크 쓰니까 좀 덜 추워?
해줘요, 이거, 이거, 해줘요.
덜 추워. 초이 어디 갈 거야?
응?
초이 어디 갈 거야?
응?
옴팡 놀이터 갈 거야?
오빠 이자가 그 꾸지에 끄고 갈거야.
옴팡 놀이터 안 가고 지하철 타러 갈 거야?
응.
알겠어. 저 지하철 타고 싶었구나.
응.
알겠어. 지하철 타자.
응. 제발야. 엄마, 아빠 뒤에 제발야.
지하철 빨라?
응.
와, 벌써 갔어?
가자.
지하철 안녕. 잘 봐.
그거 뒤에 하나도.
올라가? 우와. 어. 우와! 우와, 저기도 이렇게 할 수 있네? 대단하다. 우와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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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메. 가. 지나가. 옴팡 놀이터 갈 사람. 조이. 요! 그렇지. 어? 그렇게 하면 안 들어가네?
이거 뒤에
어, 이렇게 해야 들어가네. 우와, 요즘 혼자가 잘하네. 어, 이렇게 해야 들어가네. 안 들어가고, 이렇게 해야 들어가네. 이거 할 거야? 이거 좀 기억나지?
따뜻해.
응?
아빠, 아빠, 그게. 응?
네.
응?
네.
아빠 이거 하고 보여줘.
저 벽돌 날라줘.
아빠, 아빠, 무대기.
아빠 모자 써? 아빠 모자 썼잖아. 초이가 써야지. 딴 데 가서 놀까? 초이 정리하고 가야지, 정리. 모두 제자리. 모두 제자리. 천천히, 천천히. 우와. 하나 더? 도전!
뭐?
어디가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어디죠?
<laughs> 여기 있나?
어디지?
어디 있지? 잘 안 보여?
안 보여.
한번 꽂아볼까? 천천히. 다 했다! 박수! 이거 잘하네, 초이. 초이야, 좋은 꿈 꾸고 있어? 왜? 아무도 안 자는 거지? 왜 아무도 안 자지? 초이 뭐해?
뭐지? 이거 뭐야?
보여? 응.
이거도.
열 세고 가서 자자. 야, 끝. 정리하고 들어갈까? 모두 제자리? 와, 잘하네. 잘 흔드네, 혼자.
예, 부부. 우리의 부부 관계에 대해서. <clears throat> 삼 년 후?
삼 년 후.
응, 삼 년 후. 어떻게 생각했어?
응.
어떤 부부야, 우리는?
아, 우리는,
어, 그 카메라를 보면서 하는 거야?
어.
구체적으로 뭔가 우리가 둘이 함께 뭐를 한다.
응.
뭐 둘이 뭐 같이 취미생활을 한다. 뭐 같이 뭐 일주일에 둘이 뭐 한 번씩은 뭐 데이트 시간을 가진다. 뭐 이런 식의 구체적인 어떤 부부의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는 건 있어?
음, 취미.
응. 왜냐면 우리가 어제 내가 그 이거 얘기할 때 너무 이렇게 그냥 가면 부부가 아니고 그냥 계속 부모로 살게 될 것 같다고 했잖아.
또 같이 하면 좋지. 응. 어,
생각을 하고 해야 노력을 하니까 시간도 빼고.
응. 같이 십 킬로미터 마라톤.
응. 아, 마라톤 십 킬로미터.
응. 응. 그냥 오 킬로미터씩 그거 준비한다는 생각으로 응, 일주일에 한두 번씩 나갔다 오는 거지.
응. 응, 같이 운동하고. 응,
어, 시간을 내야 돼. 시간을 내야 하는 것처럼 하지.
응, 응.
안 하면 그냥 계속 유튜브만 봐.
그냥 지나가. 그러면 약간 친구 같은 부부네?
그지?
응.
아빠도 아니에요?
똥 만들어줄게요.
아빠도 아니에요, 저 아빠도. 우와, 또 아니 주죠. 엄마도 아니에요, 저 엄마도.
엄마 똥 만들어줘? 이렇게 해봐. 동글동글동글. 짜잔!
아빠의 이거.
열어줘?
좋아요, 좋아요.
저 열 줄 알아? 우와, 잘하네. 우와.
응? 하야지.
얘기. 하나씩.
구, 구, 구.
왼발 넣고, 왼다리 넣고, 오른다리 넣고.
오메 잘 입네.
오메. 바지 입는 건 쉽지. 쉬워. 하는데,
잘 입었네.
잘 입었네.
모두.
고, 오, 오, 마마, 오, 아빠.
오.
아빠도, 아빠.
오.
엄마도, 구구, 아빠도, 구, 구, 부지,
아빠도 꿀꿀 두 모두.
그, 다, 도, 따도, 따도, 우이, 뭐야, 하주, 따도, 따도, 우이, 뭐야, 따도, 따도, 우이, 뭐야.